자, 삼각부등식 개념 정리해 줄게요. 자, 방정식하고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 거야. 예를 하나 들어봤어. 자, 여기가 등호면 방정식, 부등호면 부등식. 자, 얘도 이렇게 두 개의 함수의 관계로 해를 구한다는 거. 그러면 이제 앞, 앞에서는 이 둘이 같다니까 얘랑 얘랑 교점이었고, 지금 부등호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돼? 얘가 얘보다 위에 있는 범위 찾는 거예요. 얘가 얘보다 크다니까. 알겠어? 그럼 이제 사인 그래프 또 한 줄기 그렸어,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y는 이분의 일 이렇게 그렸다. 그래서 이 사인 그래프가 이분의 일보다 더 위에 있는 쪽 어디야? 여기죠? 요 범위에 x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등호가 없으니까 여기 경계는 포함이 안 되네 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경계값은 방정식 풀 때랑 똑같이 사인이 이분의 일 되려면 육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빼니까 육분의 오 파이. 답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값. x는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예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정식하고 푸는 방법은 똑같아. 그러니까 요 경계만 찾냐, 얘네 사이로 찾냐, 아니면 이게 뭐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 답 뭐라고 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되면 더 아래 있는 쪽 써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랑 다 써야 돼. 여기 또는 여기요 라고 다 쓰셔야 돼요. 알겠지? 그래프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도 이제 여기가 x가 막 일 차식으로 합성돼 있으면 그럼 또 귀찮아져. 치환해서 그래프 그리고 또 마지막 다 바꿔서 써줘야 되고. 다행히 그런 거는 많진 않은 것 같네요. 한두 개 있네. 육십구 번, 칠십 번 두 개 있는데 기본 그래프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육십구, 칠십 둘 중에 하나만 해보자. 육십구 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x가 영하고 파이 사이입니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플러스 루트 삼이 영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시오. 자, 먼저 식 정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 삼, 루트 삼 넘기고 이 나누고, 그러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뭐 이로 나누는 거니까 부동 방향은 그대로 유지.
이제 요거를 할 건데 이거 그래프 그리기 힘들어, 그지? 주기 바뀌었고 평행이동까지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이제 t로 치환해서 그릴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y는 sin t를 그냥 그릴 거야, 이거를 그냥. 여기서 t는 뭐냐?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입니다. 그래서 t값 범위는 뭐냐면 x에다가 영 넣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부터 파이 넣은 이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까지 그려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 범위에 해당되도록 그려야 돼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t다 이게 x 아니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거 방정식 할 때 <laughs> 이게 여기 높이도 확인하라고. 왜냐면 아, 앞에서 방정식 풀 때는 얘가 다행히 양수 쪽이어서 얘 높이를 굳이 확인 안 하고 이쪽을 확인 그리면 되는 거여서 얘 높이 확인할 필요가 없는데 얘가 지금 음수야. 그러니까 여기다 우리 또 뭐 그려야 되냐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려야 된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얘보다 아래인지 위인지 확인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 위치가 정확하게 뭐야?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다. 육십 도여가지고 사인 육십 도여서 정확하게 얘가 얘예요. 이게 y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얘보다 더 아래쪽에 있어야 돼. 작다니까. 그러면 요, 요만큼이 답이네요. 요만큼. 여기 위치만 찾아주면 되네요. 구멍은 없으니까 구멍을 뚫어줍시다. 자, 여기 위치는 몇일까요? 요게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더한 삼분의 사 파이가 될 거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답으로 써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t값 범위는 삼분의 사 파이부터 얘 둘 빼니까 삼분의 오 파이까지야 라고 쓸 수 있어. <clears throat> 어? 지금 이 값은 이 범위에 해당 안 되는데? 당연히 안 되지. 우린 x가 아니고 t, 이 범위에 해당되는 걸로 한 거니까, 그지? 그래서 다시 이제 t를 원래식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로 바꿔주셔야 돼요.
됐어요? 자, 그럼 삼분의 파이 더해주고 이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 삼분의 오 파이에 이 나눠주니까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고, 삼분의 육 파이, 이 파이를 이로 나누니까 파이 이렇게. 그러니까 딱 끝에 걸렸다는 얘기는 x값으로 딱 끝에 걸렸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요 라고 다 써주시면 돼요. 그치? 그래서 얘에서 얘 뺀 걸로 코사인 값 구하라는데 그건 너희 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육분의 파이 계산하는 거니까. 서희야, 그렇게 멍 때리면서 들으면은 머릿속에 뭐가 들어가냐?
아니에요, 쌤. 다 썼어요, 쓰기는.
아주 그냥 딴 생각하고 있더만 뭘 쓰긴 뭘 써.
아니에요.
이렇게 일 차식 푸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이제 이 차식으로 넘어가면 또 뭐 하는 거야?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야. 딱히 새로울 거 없으니까 얘는 대표 문제만 하나 풀어주고 넘어갈게. 자, 영부터 이 파이 사이입니다. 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도 분모 이제 바꿔야겠지? 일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그래서 이 곱하고 식 다 전개해서 정리하면 이 코사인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코사인 될 거고, 이에서 일 빼니까 일인데 이 항에서 마이너스 일 하고 이 항에서 적은 거랑 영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될 것 같아. 그러면 인수분해가 일, 이, 일, 일, 일 빼기 플러스 돼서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 차 부등식 풀듯이 하는 거지? 그러면 영보다 크다니까 어, 어떻게 써야 돼? 작은 거보다 작다, 큰 거보다 크다 알고 있지? 작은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큰 값은 일. 이거 두 가지 푸시면 되겠어요. 얘는 당연히 이제 여기 x가 그냥 x니까 그냥 기본 그래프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일 두 개 그리는 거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자, 이거보다 작다야. 그럼 어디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여기 위치 알고 계신가요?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야 돼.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더해야 돼. 삼분의 사 파이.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x값은 삼분의 이 파이에서 삼분의 사 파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자, 등호가 있기 때문에 양쪽 끝 포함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y는 일보다 크단데 큰 쪽은 없잖아. 그냥 요 점하고 요 점 두 개 존재하는 거지, 그치? 근데 양 끝점이 범위에 포함이 영은 되는데 이 파이는 주어진 범위 자체에 없어요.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려 있어. 그래서 요 점만 추가로 써주면 되네. x는 영이요. 이렇게. 그래서 할 수 있겠니? 자, 그 다음 유형의 대표 문제. 자, 그 다음은 삼각함수가 아니고 그냥 이 차 방정식 나온 거거든. 삼각함수는 계수 역할만 하고 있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고, 서로 다른 두 실근 같도록 그냥 뭐 하는 거야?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푸세요. 그냥 이런 문제야. 이걸 쓰면은 이제 저런 삼각부등식이 나타나겠죠, 아마도. 판별식 쓰는데 짝수식을 써보도록 합시다. 절반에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크다. 자, 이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뭐 코사인의 범위 이런 거 좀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이것만 쓰면 돼. 이 다음부터 이제 삼각부등식 푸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뭘로 바뀌죠? 마이너스 사인 제곱인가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으로 정리가 되고, 마이너스 곱하고 사인으로 묶어주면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그러면 사인 값은 몇과 몇 사이? 영하고 일 사이. 주어진 x값 범위를 봤더니 영부터 이 파이까지다. 이 파이는 포함 안 되고, 그래서 사인 그래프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영은 포함인데 이 파이는 포함 안 돼. 그래서 여기는 색칠이 돼 있고 여기는 색칠이 안 돼 있어. 그럼 이 값이 영하고 일 사이니까 여기부터 여기 사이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사이. 그러니까 y는 영하고 y는 일 사이인데 조심해야 될 게 여기 등호 없네? 그럼 이 지금 이 선하고 만나는 이 점들은 구멍을 뚫어야 돼요. 여기도 구멍 뚫어야 됩니다. 여기 등호가 없어요. 그래서 가능한 x 범위가 이 부분하고 이 부분만 돼. 오케이? 그래서 답 쓸 때 x는 영부터 여기도 지금 구멍 뚫어야 된다 이렇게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또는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 중간에 구멍이 뚫려서 요거 경계로 따로 범위 나눠서 써야 된다. 자, 마지막 유형도 <clears throat> 삼각부등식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이 차 부등식이야. 그러니까 방금 푼 건 이 차 방정식, 지금 풀 거는 이 차 부등식. 그래서 해가 특수하게 나왔을 때. 자, 이 차 부등식이다. 그냥 이 차 부등식인데 모든 실수에서 항상 성립한다. 그럼 뭐 써서 푸는 거지? 판별식이죠? 그러니까 이, 이 이 차 함수가 어떤 형태로 그려져야 돼? 이렇게 붕 떠야 되는 거지? 항상 영보다 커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걸 쓰고 난 이후에 풀이는 쟤랑 똑같아. 다를 게 없어, 그지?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부등호 그대로 쓰지 말고 판별식 영보다 작다가. 그럼 얘는 더 쉽게 나왔네. 그냥 사인으로 정리하면 일 차 부등식이고요. 여기 넘기고 계산하면 이분의 일보다 크단가? 근데 또 세타는 영하고 파이 사이네요. 한 주기를 그릴 것도 없고 반주기만 그리면 되네요.
그럼 이쪽이죠? 이 위쪽. <clears throat> 그럼 여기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따라서 세타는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그래서 이 기본적인 풀이가 잘 되면 얘들아 이거 그래프 안 그리고 단위 원으로도 할 수 있다. 자, y 값 sin x, sin 세타는 y 값이거든. Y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큰 세타 값 구해보세요. 여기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면 정 가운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보다 큰 쪽이니까 이 점들의 세타 범위 찾으시오 이거야. 그러면 이 세타부터 요 값부터 요 값까지가 답이다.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삼십 도, 육십 도 아니야? 삼십 도부터 여기는 이제 여기도 삼십 도일 거 아니야? 삼십 도부터 백오십 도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사실. 근데 이게 확실하게 되면 이제 고급 스킬로 이걸 설명하는데 아직 이게 잘 안 될 거기 <laughs> 때문에 이거 지금 처음 그려줬는데 이런 풀이도 가능해요. 왜냐면 이렇게 풀면 그림이 더 옆으로 막 안 길어져. 그냥 요렇게 컴팩트하게 그려서 할 수가 있어. X면은 코사인 세타면은 X로 X 값이 몇보다 크다죠. 사인 거. 자, 이거 뭐 이해되신 분만 그냥 아 저런 게 있구나 하시고 안 되면 그냥 이걸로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삼각함수 그래프의 길고 긴 여정이 드디어 끝났네요. 하나씩 더 풀어볼 시간을 갖고 확통을 합시 등차를 나가?